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등산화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등산화 구매 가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등산화는 높이에 따라 로우컷, 미드컷, 하이컷으로 구분됩니다. 완만한 높이의 가벼운 산행에는 로우컷이 적당하고 잔돌이 많고 요철이 심한 구간은 미드컷이, 산세가 험한 곳은 하이컷이 좋습니다. 무난하게 모두 쓰일 만한 등산화로는 미드컷이 무난하며 국내 산행에서는 미드컷으로 충분히 커버 가능합니다. 등산화 사이즈는 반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정도 크게 신는 것이 좋습니다. 등산을 하면서 발이 붓게 되고 등산 양말까지 신으면 발이 커지기 때문인데요. 발을 앞으로 최대한 밀착한 후 손가락이 한두 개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적당합니다. Outsole, 즉 겉창은 비브람솔을 비롯해 브랜드마다 특허 outsole이 있습니다. 내마모성을 높이려면 고무의 경도가 높아야 하고 접지력이 좋으려면 반대로 경도가 낮아야 하기 때문에 둘 사이의 밸런스를 잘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유명한 outsole인 비브람솔은 내구성과 내마모성이 우수하지만 무게가 무겁고 화강암 산악지형에 약합니다. 나머지 outsole들은 화강암 산악지형에 적합한 내구성과 접지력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중간 쿠션을 담당하는 중창은 에바 소재와 파일론 소재가 많이 사용되는데요. 충격 흡수와 쿠션감을 통해 전체적인 착용감을 결정합니다. 외피는 내구성과 직결되며 통풍성과 보온성, 착용감, 디자인 등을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각 소재마다 장단점이 있는데 천연 가죽과 누벅 가죽이 가장 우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피는 신발 안감의 소재로서 뛰어난 투습성과 내구성, 방수성을 보여주는 고어텍스가 많이 사용됩니다. 이상으로 등산화 구매 가이드를 알아봤습니다. 실제로 신어보고 등산을 해봤을 때 비로소 등산화의 진짜 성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실제 사용 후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따라서 오늘 선정한 순위 역시 구매 가이드를 바탕으로 실사용 후기를 중점으로 선정해봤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 위는 슬레진저 남성용 등산화입니다. 갑자기 등산하게 될 일이 생겨 급히 등산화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등산을 자주 하지는 않는다면 비싼 등산화를 구매하는 게 부담스러운데요. 이 제품은 딱 그런 분들을 위해 적합한 제품입니다. 상당히 저렴한 가격과 준수한 성능, 그리고 높은 만족도의 구매 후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렴한 가성비의 등산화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사 위는 트렉스타 퍼펙트 중등산화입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등산화로 인지도가 높은 트렉스타 제품입니다. 아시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했을 만큼 기술력을 인정받았는데요. 특허 outsole인 하이퍼그립 겉창을 사용하여 접지력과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준수한 가격과 성능의 중등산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삼 위는 K two 미라클 고어텍스 등산화입니다. K two 세이프티에서 출시한 안전화 제품으로 등산화로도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안전화로 제작된 만큼 높은 방수성 및 투습성, 쾌적한 착화감을 제공하며 접지력과 안정성도 우수합니다. 부하 시스템이 적용되어 사용성도 좋은 등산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 위는 네파 펠리토 고어텍스 중등산화입니다. 삼백육십 도 전방향 투습 기능과 방수 기능을 제공하는 고어텍스 서라운드 내피를 사용하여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복원력과 충격 흡수, 땀 배출이 뛰어난 오솔라이트 인솔을 사용하였고 파일론 midsole을 통해 쿠션감이 좋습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착용감의 등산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일 위는 캠프라인 애니스톰 시그마 중등산화입니다. 캠프라인은 국내 등산화 브랜드로 오랜 기간 축적된 기술력과 세련된 디자인까지 더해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화강암 산악지형에 적합한 ridge edge outsole을 사용하여 접지력이 뛰어나고 파일론 midsole을 통해 착용감을 높였습니다. 내구성과 통풍, 투습성이 뛰어나서 높은 만족도의 사용 후기를 보여줍니다. 가장 뛰어난 성능의 중등산화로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가성비 등산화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